현재 넷플릭스에서 아베의 비리를 적나라하게 강타한 드라마가 나와 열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 드라마가 공개되며 아베의 얼굴이 창백해졌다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이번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논란의 도마에 오른 드라마 신문기자는 영화 신문기자를 리메이크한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시리즈입니다. 올해 일월 십칠일 기준 일본 넷플릭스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덕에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에 영화로 나왔던 신문기자는 한국의 심은경 배우가 출연해 화제가 되었죠. 영화 신문기자는 일본 정부가 새로운 대학을 설립해서 생화학 실험을 통해 무기를 만들려고 한다라는 사실이 주 모티브였습니다. 이번 드라마 신문기자는 아베 정권의 사학 특혜 및 공문서 조작 사건인 모리토모 스캔들을 집중적으로 다루었는데요. 이 드라마는 재현도가 상당해 정말로 이게 일본에서 나올 수 있는 드라마인가 싶을 정도로 영화판 수위를 넘었다는 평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십팔 일 일간 겐다이 디지털은 모리토모 학원 스캔들을 모티브로 한 작품의 인기 급상승에 아베 부부는 얼굴이 새파래졌을 것이라며 정치가가 아니면 영화 감독이 되고 싶었다는 아베 전 총리는 해외 드라마도 좋아한다고 한다. 어떻게 횡포한 정권이었는지 자기를 담아 국내의 화제작도 보면 어떨까? 라고 그들의 추태를 비꼬았습니다. 모리토모 학원 스캔들이란 사학재단 모리토모 학원이 초등학교 부지를 매입할 때 국유지를 감정가인 구억 삼천사백만 엔보다 팔억 엔이나 싼 일억 삼천사백만 엔에 그것도 국비로 사들였는데 이런 특혜에 아베 전 총리 혹은 부인 아키에 여사가 직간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의혹인데요. 게다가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 재무성이 문서를 조작했다는 의혹이 사실로 드러났고 상부의 명을 받아 문서를 조작했던 공무원은 극단적 선택으로 세상을 떠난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나 또는 아내가 관여했다면 총리도 국회의원도 사임하겠다. 아베 신조 전 총리가 이천십칠 년 모리토모 의혹이 불거지자 당시 국회에서 한 말입니다. 드라마에서는 이 발언이 그대로 삽입되었습니다. 실제로 드라마를 보면 인물이나 회사 이름이 모두 실제와 다르지만 스캔들의 핵심 내용은 거의 사실에 부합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일본 정부는 문서 조작에 총리 관저의 개입은 없었고 재무성이 알아서 조작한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자민당이 저지른 모든 비리는 양심 언론들에 의해 잠깐 언급만 되고 관련 기사도 모조리 삭제되며 잊혀진 과거가 되어버렸습니다. 위조를 강요받아 극단적인 선택을 한 재무국 직원의 아내는 지금도 정부의 진상규명을 요구하며 싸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드라마 신문기자는 정부와 회사 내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이 사건을 끝까지 파헤치는 신문기자가 주인공인데요. 이번 드라마는 닥터 X 등으로 인기가 높은 일본의 톱 배우인 요네쿠라 요코가 주연으로 나섰습니다. 이 년 전 개봉된 영화 신문기자는 주연 배우를 맡을 사람을 찾지 못해 한국 배우인 심은경을 캐스팅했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일본 배우가 큰 용기를 낸 것인데요.
영국 가디언은 리뷰에 별 다섯 개 중 세 개를 주며 일본은 국민들의 무관심으로 인해 부정부패에 늪에 빠지고 있는 나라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정치비리 사건을 입 밖으로 내는 것이 금기화된 지금의 일본에서 이 드라마의 예고편이 공개되자 일본에서는 폭발적인 반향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출처 불명의 택배가 출연 배우들에게 배달된다던가 드라마 제작을 중단하라는 익명의 전화가 수십 통 걸려오기도 했습니다. 신문기자가 공개되고 난 후에 일본 네티즌 반응입니다. 현실이 마음대로 안 되니까 픽션으로 써대는 게 신문기자입니까? 이런 정치적으로 편향된 드라마를 넷플릭스가 해주다니 바보야? 일본 넷플릭스는 일본 깎아내리는 드라마만 세계에 공개하는 짓을 그만둬주세요. 좋은 드라마구나 하고 생각해도 반일본이 만연해 있는 게 기분 나쁩니다. 그리고 해외에선 안 볼 거야. 해외에는 일본의 동경을 품고 있는 젊은이들이 많은데 일본을 깎아내리는 목적이 대체 뭡니까? 조작이 실시간으로 일어나는 국가에 살면 상식을 벗어난 주장들이 당연하게 느껴지게 되는 모양이라 상당히 무서운데요. 괴팍한 코로나 확진자 그래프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일본에서는 우리 생각보다 더 황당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일 아사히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의 전문가가 감염자가 한층 더 급증하면 청년층은 코로나 검사 없이 의사가 보고 진단하는 것으로 바꾸겠다는 폭탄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선진국인 일본은 눈으로 세균이 보여서 딱 봐도 감기, 독감, 코로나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있기에 아베 전 총리가 그렇게 욕을 먹어도 아직 일본인들이 사랑하는 정치인 일 위 자리에 머무르며 별탈 없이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 아베가 추진했던 쿨재팬 정책만 생각해도 좋다는 말이 안 나올 텐데 말입니다. 쿨재팬 정책은 아베노믹스의 일환으로 거액을 쏟아부었지만 현재도 투자자들의 피해 사례가 줄을 잇고 있으며 그야말로 실패한 사업이었죠. 일본의 문화와 팝컬처 등을 외국인이 쿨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일본의 매력을 발산해 일본의 경제 성장에 연결하는 브랜드 전략을 표방하던 쿨재팬은 사실 허울 좋은 수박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쿨재팬 정책을 옹호하는 일본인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는 일본에서 한국을 뛰어넘는 컨텐츠가 절대 나올 수 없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천십구 년 영화 신문기자만 해도 작품성으로만 보면 무거운 주제를 아주 밋밋하고 느리게 연출하면서 긴장감이 떨어진다, 대체적으로 지루하다 라는 평을 받았는데요. 이 와중에 욕을 먹지 않은 것은 참신한 소재와 심은경이 진실을 쫓는 기자의 고통과 열정을 훌륭하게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온갖 언론에서는 심은경의 이름이 도배되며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 년 삼월 제사십삼 회 일본 아카데미에서 심은경이 내로라하는 여배우들을 제치고 최우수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심은경은 그해 일본의 어떤 여배우보다 훌륭한 연기를 보여주었고 정치 비리를 쫓는 기자의 고난을 놀랍도록 현실적으로 연기했다는 것에 대해 트집을 잡는 일본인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처럼 이천십구 년 영화 신문기자는 심은경의 하드캐리였다라고 정리할 수 있는데요. 넷플릭스의 일본 침몰은 제목처럼 침몰했지만 이번에 꽤나 화제가 되고 있는 신문기자가 일본 내에서는 한국을 뛰어넘을 것이라는 기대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도 곧 사그라들었습니다. 냉정하게 작품성으로만 본다면 오징어 게임을 뛰어넘지는 못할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압도적이었기 때문인데요. 해외에서도 신문기자에 대해 마치 한국 드라마처럼 몰입된다며 명확하게 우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신문기자의 후지 미츠히토 감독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높이 평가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 때문에 드라마를 보면 한국 스릴러식 전개를 답습한 모습이 군데군데 보입니다. 해외 네티즌 사이에서는 대체로 한국 드라마에 익숙하면 약간 지루할 수도 있다. 일본 드라마 특유의 늘어짐이 있다. 시도는 칭찬할 만하지만 재미는 잘 모르겠다. 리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신문기자를 본 한 일본 연구자는 한국 사회파 드라마를 본 듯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젊고 역량 있는 영화 감독을 투입해 지상파에서는 내보내지 못하는 장르의 미니시리즈를 만드는 것은 넷플릭스가 이미 한국에서 오징어 게임, 지옥 등을 만들어낸 성공 공식이죠. 이를 일본에서도 적용한 것이 일본 드라마 같지 않은 일본 드라마를 만든 요인 중 하나로 평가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후지이 감독은 최근 포브스 인터뷰에서 한국 드라마처럼 일본 국내만이 아닌 해외를 겨냥한 작품을 만들려 한다라고 한국 드라마를 벤치마킹하고 있다고 대놓고 말했죠. 평소 한국 드라마 리뷰어로 활동하는 한 일본인은 신문기자를 본 후 일본 드라마에서도 희망을 보았다는 의견을 남겼습니다. 한국이 일본의 좋은 것들을 가져와 우리 것을 발전시켰던 과거와는 다르게 지금은 일본인들이 한국 드라마를 따라가는 것이 성공의 공식이자 일본 드라마에선 볼 수 없는 희망을 안겨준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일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넷플릭스 드라마의 속사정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이처럼 사회 비판적인 드라마나 영화가 흥행하는 것을 보면 일본에도 변화와 쇄신을 갈망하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정말 자신들이 변하길 바란다면 온갖 압박과 위협을 감수하고라도 실행에 옮겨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래왔던 것처럼 말입니다. 아무리 한국의 컨텐츠를 흉내내더라도 난세의 역사는 흉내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죠.
앞으로의 일본에서 신문기자 같은 사회 비판 컨텐츠가 계속해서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그냥 금방 묻히고 말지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또한 남의 것을 빼앗는 법만 알고 있는 그들이 스스로 쟁취하는 법을 알고 있는 한국에게 뒤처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으로 보이는데요. 이웃 나라와는 다르게 낡은 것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현재는 전 세계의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위풍당당한 모습이 우리나라처럼 되고 싶어하는 많은 국가들의 꿈과 희망이 되어 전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뻗쳐나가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